하이우분투는 사람을 이롭게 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는, 그것을 실천하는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이우분투 인수위원장 황비입니다. 정부에서 2030 일자리 창출을 위한 많은 노력을 해주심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통령께서 지난 4월 13일 국무회의 시 청년들 일자리 창출이 매우 중대한 문제라고 하시면서 하루빨리 대책을 강구하라고 지시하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이우분투는 정부의 골치 아픈 문제인 2030 세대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라는 정부의 정책 방향에 발맞춰 지금까지 시대 흐름 속에서 2030 세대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해 왔습니다. 잠시 2030 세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2030 세대를 통칭하여 MZ세대라고 합니다. 2030 세대는 미래 대한민국을 짊어질 희망 세대입니다. 미래 세대가 꿈을 가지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에서 디지털 세대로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때 대한민국의 미래도 밝아질 것입니다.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현재 우리 사회는 2030 세대에게 취업의 사다리, 주거의 사다리, 희망의 사다리를 걷어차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들의 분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금년 4월 미국이 거시경제 환율 정책 보고서에서까지도 한국 정부의 청년들에게 경제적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고 권고하면서 청년 실업 문제를 제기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미국마저도 한국 경제의 가장 뼈아픈 급소를 찌른 셈입니다. 이제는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청년들의 불만을 간파하시고 청년 실업 문제에 적극적인 정책을 펴고 있음을 알고 있지만 차제 하이우분투도 청년 일자리 창출의 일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절벽으로 시간당 2명 이상 자살하는 2030 세대를 살리기 위해 일자리 무한 창출 대책을 준비하였고 이를 청와대에 18회에 걸쳐 제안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2030 세대 일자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절벽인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아무런 답이 없어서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어 여러 기자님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일자리 문제는 단순히 2030 세대의 문제가 아니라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든 국민의 문제이자 전 인류의 생존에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심장이 터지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하이우분투가 준비한 일자리 창출 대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이우분투는 하이와 우분투의 합성어입니다. 하이는 고전의 건국이념인 홍익인간에 따서 하이를 붙였고, 우분투는 내가 있고 내가 있다. 즉 사람을 이롭게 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는 회사로서 이를 만든 목적은 태어나지 않는 후손과 2030 세대를 위해서 만든 회사입니다. 여기는 환경과 사람을 살리고 글로벌 최고품 최저가로 구매하면서 모든 재화 및 기본소득 300만 원 이상 평생 지급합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투자 전혀 없이 단 한 명의 피해자도 발생치 않고 전 인류 모두 누구든 선착순 자동 부자 되는 프로젝트이므로 이를 인류의 구세주라고도 하고 21세기의 제2의 석유와 같은 미래의 유통인 스마트 플랫폼 시대입니다. 하이우분투가 출발하게 된 배경은 현재 세상은 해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고자 자연 생태계에 기반을 두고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자연 생태계는 창조의 법칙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연을 창조한 말씀 속에 찾아서 이를 작년 8월 5일 날 특허를 내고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연을 창조한 말씀 중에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마태복음 7장 12절 대접법칙입니다. 남을 대접하려면 먼저 대접하라는 것이죠. 대접법칙을 기반으로 했고, 갈라디아서 6장 6절 10절에 심는 법칙입니다. 심은 대로 뿌린 대로 거둔다는 법칙. 또한 누가복음 6장 38절에 주는 법칙입니다. 주라! 그러면 누르고 흘러넘치게 주겠다는 그 법칙을 기반으로 해서 먼저 대접하고 많이 주면은 흘러넘친다는 얘기죠. 식물이 동물한테 그냥 주는 겁니다. 식물은 아무 조건 없이 자라면 동물이 뜯어먹고 그리고 다 줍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광물로부터 흘러넘치게 받는다는 원칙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 플랫폼입니다.
우리 특허에 보면은 홍익 일자리 무한창출 기본소득 스마트 플랫폼입니다. 특허번호 제10-2143479입니다. 특허의 핵심은 평생 단 한 번 재화를 기부 구매하거나 받으면은 모든 재화 및 기본소득 300만 이상 평생 무상 지급하는 것입니다. 현재 세상은 우리나라의 경우 30만 원, 50만 원 기본소득 줄 돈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연의 법칙을 정했기 때문에 누구든지 기본소득 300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기부 구매의 의미는 환경과 사람을 살리는 제품을 기부하면 내가 준 수혜자로부터 평생 5%를 받도록 한 것입니다. 즉 기부 구매가 미래의 일자리입니다. 주는 것이 일자리입니다. 다음은 간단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진화 생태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밀림의 정글 법칙 잘 아실 겁니다. 적자 생존, 양육 강식, 소유 경제, 무한 초경쟁, 승자 독식, 제로섬 게임 등 악순환의 먹이 사슬로서 이는 자본주의의 약탈 주도, 최저임금, 서비스 플랫폼의 불공정한 경제 이론의 바탕을 두다 보니까 모든 것이 전쟁일 수밖에 없고, 또 여기에 추가해서 현재 바닷속부터 공기에 이르기까지 대부분 오염되다 보니까 너무나 심각한 상태입니다. 바닷속에 고래 뱃속에 29kg의 쓰레기가 꽉 차 있습니다. 거기에 비닐, 마대, 플라스틱이 꽉 차 있고요. 그러면 고래 뱃속만 그렇습니까? 작은 물고기 마찬가지입니다. 공기는 어떻습니까? 미세먼지로 다 꽉 차 있습니다. 초미세먼지가 내 뇌 속에 들어가니까 기능이 마비가 됩니다. 이런 아주 너무너무나 심각한 상태죠. 지금은 그런 대로 살아가겠지만은 앞으로 미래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아주 더 심각해서 2050년엔 지구에서 거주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심각합니다. 여러분들 2050 거주불능 지구라는 책을 보셨습니까? 이 책을 주목해야 됩니다. 전문가들은 2050년대에 살 수 없다, 지구에서 살 수 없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책 나온 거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은 몰라도 국가를 지도하는 지도자들은 이 책을 보고 국가의 대책을 강구해야 되지 않습니까? 유엔에서도 마찬가지고요. 합니까? 안 합니다. 앞으로 30년엔 다 죽습니다.
전문가들의 얘기입니다. 시베리아 땅에는 작년도 영상 38도까지 올라갔어요. 시베리아 땅이 녹아가고 있습니다. 30도 녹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속에 미생물이 바글바글하고요. 탄소가 지구의 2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게 터지는 순간, 다 시베리아 땅에 녹아서 터지는 순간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산소가 CO2로 변해서 우리가 살 수 없습니다. 5분도 살 수 없습니다. 그런 시대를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 지금의 세상은 1%가 독식하고 있습니다. 99% 모든 사람들은 대부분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세상은 환경오염과 기후변화에 의해서 30년 후에는 다 같이 공부를 한다고 얘기하고 있고 정말 어려운 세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5분 뒤에 죽는 개구리처럼 살고 있습니다. 30년에 죽는 우리 분들 모습, 5분 뒤에 개구리 증후군, 물이 따뜻하니까 있습니다. 5분 뒤에 죽어가고 있습니다. 개구리하고 차이점이 뭐가 있습니까? 30년에 다 죽어가고 있는 우리들 모습, 이제는 살려야 되지 않습니까? 최소한 정부나 유엔에서 앞으로 나서야 합니다. 미래는 그렇다 치고 현실을 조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공지능 AI 너무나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인공지능의 발달로 일자리가 대폭 감소되면서 시간이 흐를수록 초양극화 현상이 뚜렷해졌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2019년 기준했을 때 하위 20%, 월평균 135만 원입니다. 상위 20%, 월평균 930만 원. 작년 기준 보니까 하위는 7%가 감소됐고요. 상위 20%는 9%가 증가돼서 점점 더 초양극화 현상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AI는 먹지도 않고 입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아요. 얘는 노지도 없어요. 그러니까 2030 세대들이 할 일이 없습니다. 일자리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향후에는 0.01%대 99.9%로 초양가 현상이 심화된다고 이미 서울대학교 연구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앞에서 간단하게 현실과 미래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무런 꿈도 없고 희망도 없고 죽을 판입니다. 우리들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결혼하지 않은 2030 세대, 태어나지 않는 후손들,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서 우리 하이분투가 출발했습니다.
앞에서 언급했지만은 하이우분투는 자연 생태계 자동 릴레이 기부 선순환 시스템을 그대로 벤치마킹한 기반 위에 선순환 자동 릴레이 기부 구매 계획 스마트 플랫폼을 통한 기부하는 시스템입니다. 하이우분투는 기부 문화와 민속 전통 문화의 핵심인 품앗이계를 시대 흐름 속에서 등장한 스마트 플랫폼을 융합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세계 최고품을 최저가로 직거래 선순환 릴레이 기부 구매를 통해서 생산과 소비, 소득을 일으키는 주체인 소비자들에게 유통의 마진을 전부 돌려줌으로써 경제를 활성화하도록 체계화했습니다. 즉 현재 기업들은 회사에서 마진을 다 가져갑니다. 이 마진을 가져가서 알리바바가 탄생했고 아마존이 탄생했고 우리나라의 제일거부 삼성이 탄생했습니다. 마진을 가지고 이게 소비자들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하이우분투는 자연 생태계를 접목시켰기 때문에 그 마진을 회사가 안 갖고 소비자들한테 다 돌려주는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이 앞으로 3년, 5년 뒤가 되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이걸로 적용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기본소득 누구나 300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기부 구매한 만큼 기부 금액이 비례 증가하기 때문에 원 없이 기부할 때 기부한 만큼 돈 버는 문명 발생 이래 최고의 발견입니다. 하이우분투는 문명 발생 이후에 최고의 발견을 한 것입니다. 대표적인 눈샵입니다. 눈샵 아시죠? 미친 생각입니다. 에디슨이 전기 발견한 거 미친 생각에서 출발한 것입니다. 대표적인 눈샵이라고요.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 발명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계 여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라이트 형제 때문에 대표적인 눈샵이라고요. 미친 생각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우리 하이우분투가 이겁니다. 결론적으로 하이우분투는 지구의 생태계 중에 긍정적인 주류인 자연 생태계를 기반으로 해서 출발한 회사입니다. 이는 빅뱅 이론에 버금가는 대충격 천지 창조입니다. 또한 기상천외한 코페르니쿠식 역발상 혁명적 대혁신이고 조지프 슘페터의 파괴적 창조 혁신으로서 현재 나타난 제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고 불공정 경제 이론을 대체할 유일무이한 대안이기도 합니다. 현재 나타난 제반 문제, 경제 문제, 현재 1%만 잘 먹고 잘 살고 90%는 99%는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경제 원칙입니다. 구조 문제. 세상은 다단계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 피해자입니다. 이거를 단 한 명의 피해자도 없는 그런 세상으로 만들겠다는 것이죠. 경제개혁, 사회개혁, 일자리 문제. 여러분들 현재 일자리 절벽, AI 때문에 일자리 절벽이에요. 시대 흐름 속에서 나타난 현상입니다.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를 기부 구매를 통해서 새로운 미래 일자리예요. 상대방한테 기부 구매를 통해서 그 사람한테 받은 사람은 5%를 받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일자리입니다. 생활 속에 일자리를 만들 겁니다. 일자리가 다 해결된다니까요. 또 환경 문제, 하루에 우리나라가 441만 톤의 쓰레기가 나옵니다. 이 문제도 해결할 방도를 우리는 찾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노숙자 문제, 고아 문제, 이런 모든 어려운 사람들을 다 살리고 오염된 지구 환경을 개선하면서 삶 속에서 기부를 생활하도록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이우분투가 준비한 대로 이를 실천할 경우, 이를 정부에서 받아들일 경우 2030 세대의 일자리는 자동으로 해결됩니다. 2030 일자리는 자동으로 해결된다니까요. 5년, 10년 뒤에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인류가 기본소득을 보장받으면서 함께 더불어 잘 사는 그와 같은 새로운 세상이 전개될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이미 시민의 손을 돌린 결과 그런 모습으로 나타난 것을 확인했습니다. 지금까지 하이우분투에서 준비한 일자리 해결 대책을 말씀드렸습니다. 부디 대통령께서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완벽할 정도로 일자리 창출 정책을 준비해서 18번 보고를 드렸구만 왜 아무런 반응이 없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18번 보고했다고요. 4월 13일 국무회의를 통해서 2030 세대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라고 지시한 걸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말만 하고 있습니다. 말만. 이제는 정말 대통령께서 지시만 할 것이 아니라 직접 나서야 할 때입니다. 정말 이제는 바라만 보지 말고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세상에는 현재 2030 일자리 해결 대책이 천만대도 불구하고 역발상적으로 준비한 하이우분투에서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검토해 주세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 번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만 검토해 주세요. 한 번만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죽어가는 2030 세대들에게 마음껏 결혼도 하고 꿈과 희망을 가지도록 길을 활짝 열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대통령을 믿습니다. 믿는 분께 발등 안 찍히도록 하루빨리 확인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일자리 절벽으로 시간당 2명씩 2030 일자리 절벽으로 시간당 2명씩 2030 2030 세대 일자리 2030 세대 일자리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